오늘 말씀은 술 취하지 마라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본문에서 과음에 대한 경계가 두드러지고 또 부모와 지혜자의 교훈을 듣는 자녀가 주는 기쁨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를 이렇게 보면 어, 교사와 부모의 지혜를 잘 배워서 정직하게 행하고 말하는 사람은 그들에게 큰 기쁨이 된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돈을 모으는 데에도 수완이 필요한데 하물며 지혜를 배우는 일에는 더 큰 기지를 발휘해야 할 것입니다. 진리와 지혜와 훈계와 명철을 부지런히 사고 그것을 세상적인 것들을 위해 팔지 않는 사람이 이 세상의 희망이죠. 하나님의 말씀과 지혜를 따라 살며 하나님과 교회와 세상의 기쁨이 되고 있는지 살펴보고 또 말씀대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듣고 배운 말씀에 적극적으로 순종하면서 부모와 말씀의 스승들에게 보람과 기쁨을 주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을 이렇게 보면 내 마음으로 십칠 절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러면 정령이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무시하는 악인들의 형통과 평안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사느라 불편과 손해를 감수해온 의인들이 느끼는 고뇌는 오늘 우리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 시편 기자의 부르짖음이기도 하지요. 시편 기자들은 기, 어, 시편 기자들이 찾은 해답과 잠언의 지혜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멸망당할 죄인들이 잘 되는 것을 부러워하지 말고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와 풍성한 삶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을 부러워하고 그런 사람과 공동체에 장래가 있고 희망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꼭 가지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어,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에 흔들리지 말고 그 믿음으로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을 잘 경외하면 어, 하나님께서 분명히 나를 붙잡아 주시고 역사하여 주신다는 사실을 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십구 절과 이십일 절 그리고 이십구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를 이렇게 보면 과음, 과식, 지나친 잠은 우리 삶을 어리석고 나태하게 만든다 이야기를 합니다. 특히 과음으로 인해서 어, 과음에 빠진 사람은 스스로 망해가는 모습을 보지 못하고 술에 매이게 된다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술은 재앙과 상처를 가져오고 정신착란, 실수를 유발하며 죽음조차 평안으로 인식하게 그렇게 만들어서 어, 살았으나 죽은 자가 어, 좋아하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술을 절제할 수 없으면 쳐다보지도 말고 술자리를 좋아하는 친구들과 어울리지 않는 것이 낫다고 이야기합니다. 적당히 술을 즐기지 않으면 어, 사회생활하기 힘들다는 그런 핑계도 쏟지 말고 진리와 성령의 능력으로 친구들을 오히려 감화시키라 이야기를 하지요. 또 술 문화를 거스를 수 있는 건강한 문화를 만드는 일에 힘과 지혜를 어, 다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재미있는 그 말씀이 술에 잠긴 자에게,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에, 까닭 없는 상처, 원망, 분쟁 뭐 이런 것들이 있다, 재앙이 있고 그렇다 이야기를 합니다. 예, 그리고 어, 또 그 포도주로 인해 가지고 그것이 뱀같이 물고 마침내 포도주가로 인해서 술 취하고 또 술에 매여 살면 그것이 독사같이 쏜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구부러진 말을 한다. 원하지 않는 어떤 그런 말들을 하고 또, 어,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이렇게 보면 어, 뭐 사람이 나를 때려도 아프지 않고 뭐 이제 술 취해서 오는 어떤 그런 것들, 어, 어, 피, 피폐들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모습을 잘 살펴보면서 하나님 앞에서 어, 어, 이렇게 예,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에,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보면 이제 음녀와 이방 여인은 잠언에서 여성으로 의인화되어서 표현되고 있는 지혜의 대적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훈과 지혜에 귀 기울이지 않으면 음란과 부정과 미련함이라는 깊은 함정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신을 바짝 차리고 지혜의 길을 걸어서 곳곳에 매복해 있는 죄악의 길을 피해야 하겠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언제나 어, 말씀 가운데 살아가고 말씀을 떠나지 않으면, 말씀을 떠나는 것이 음녀요 또 이방 여인의 어, 좁은 함정이다, 그렇게 어, 설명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늘 잊지 말고 하나님 말씀대로 한 걸음 한 걸음 주님 앞에 살아가고 그 말씀에 잘 순종하고, 내가 조금 불편하고 내가 조금 어려운 것 있을 때 그것을 내가 솔선수범해서 하겠다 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면 여러분, 그걸 하나님께서 다 보신다는 사실을 잊으시면 안 돼요. 정말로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곳에 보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겉으로 드러나는 일을 하지 않아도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하나님 보시기에 하다가 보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것을 갚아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분이시니까 잊지 말고 절대로 그 모든 것에 여러분들이 에, 말씀 가운데로 잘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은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자녀를 위한 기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가족들을 괄호 속에 넣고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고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합니다. 주여, 나와 가족들의 삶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리스도의 마음을 발견하여 항상 기쁨으로 찬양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꿀송이처럼 사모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도움 없이는 위대한 삶을 살 수 없음을 기억하며 기도하며 살게 하옵소서. 주일뿐 아니라 모든 삶을 통해 하나님을 참으로 예배하게 하옵소서.
나와 가족들이 가족 에녹과 같이 하나님과 일생을 동행하게 하옵소서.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야곱과 같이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게 하옵소서. 사무엘처럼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다윗과 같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와 같이 신앙의 절개를 지키게 하옵소서. 눈에 보이는 것만 쫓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영적인 것을 추구하는 지혜로운 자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을 다른 것들에게 양보하지 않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어떤 삶인지 항상 묵상하며 행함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심을 대망하며 복음을 기꺼이 친구들에게 전할 수 있게 하옵소서. 나와 가족들이 매일 자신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임을 고백하며 말씀에 순종하게 하옵소서. 선한 생활 습관들을 가지게 하옵소서. 무절제하고 방종하는 삶을 벗어버리고 근면하고 성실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문제를 만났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며 문제를 뛰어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스스로 책임을 인정하고 후회하기보다는 진취적인 삶을 살게 하옵소서. 세상이 원하는 기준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에 합한 자가 되게 하옵소서. 나와 가족들에게 선악을 분별하며 옳은 길로 행할 수 있는 용기를 주옵소서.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삶의 조건들 속에서 감사할 줄 알게 하옵소서. 시간과 물질을 다스릴 줄 아는 지혜를 주옵소서. 항상 겸손할 줄 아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며 인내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권위를 인정하고 권위에 순복할 줄 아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형통할 때 교만하지 말게 하시고 어려울 때 비굴하지 말게 하옵소서. 불평과 원망의 입술을 닫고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다른 이들을 긍휼히 여길 줄 아는 마음과 베푸는 손길을 허락해 주옵소서. 작은 일에도 성실하게 하옵소서. 범사에 감사함으로 더 큰 감사가 삶에 나타나게 하옵소서. 나와 가족들이 욥처럼 하나님이 의롭다고 인정할 만한 자가 되게 하옵소서. 이삭과 같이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갈렙과 같이 도전하는 용기 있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보아스처럼 선을 행하며 일을 바르게 처리할 줄 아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마르다가 아닌 마리아처럼 좋은 편을 선택하는 지혜로운 자가 되게 하옵소서. 역경과 장애물을 뛰어넘는 인내력을 허락해 주옵소서.
목표와 계획을 따라 전진할 때 비록 난관들이 있더라도 인내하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고칠 줄 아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다른 사람을 비난하는 입술이 아니라 격려하는 입술이 되게 하옵소서. 나와 가족들이 몸과 마음을 더럽히지 않고 순결하고 정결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컴퓨터와 티비를 절제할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악한 것에 대해서는 미련하고 선한 것에는 지혜롭게 하옵소서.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도 부끄럼 없이 행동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혀와 입술의 말을 모든 더러움에서 지켜주옵소서. 술이나 담배, 음란의 유혹을 단호히 물리치게 하옵소서. 요셉과 같이 꿈을 꾸며 살게 하시고 성결함을 지키게 하옵소서. 나와 가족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게 하옵소서. 인생의 목적을 분명히 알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게 하옵소서. 미래에 대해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복을 이웃에게 흘려보내는 지혜로운 자가 되게 하옵소서. 일의 결과만 중요시하는 자가 아니라 일의 과정도 소중히 여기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지 말고 자신의 장점을 찾아 열매 맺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항상 손을 벌려 베푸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나와 가족들의 다니엘처럼 불신자들에게도 인정받으며 하나님을 드러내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바울과 같이 지식과 열정을 갖춘 자가 되게 하옵소서. 환경에 따라 좌우되는 사람이 아니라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자신의 사명을 향해 나아가는 용기 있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세상의 편안함과 안일한 말을 추구하는 자가 아니라 진리를 추구하며 불의에 항거할 줄 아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불의에 대해서는 노라고 분명히 말할 줄 아는 사람이지만 다름에 대해서는 대화로 문제를 풀어가는 결단과 관용 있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준비된 자가 되어 기회가 찾아올 때 쓰임받게 하옵소서. 나와 가족들이 우더른을 공경할 줄 알게 하옵소서. 가족들과 대화와 소통을 통해 문제를 해결할 줄 알게 하옵소서. 부모의 부족함, 연약함, 한계 등을 있는 모습 그대로 이해하고 따를 줄 알게 하옵소서. 불의의 사고와 폭력으로부터 보호해 주옵소서. 삶을 통하여 주어진 배움의 기회를 잘 활용하여 매일 성장하며 새롭게 되게 하옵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